자, 이천이십삼 년도 김정숙 어, 김장이 오백 포기 시작이 됐습니다.
네, 어제 김정숙 김, 김장배추 오백 개, 절임배추 어저께 하고 오늘은 씻는 날.
여기, 여기 그 절인, 절인 담당 작년에 과장했다가 부장으로 승진했나? 부회심. 자, 우리
그런 건 없고 맛있는 김치 오백 개 절였습니다. 오늘은 씻는 날.
송이를 크게 그려라. 그거 뭐.
아이고,
내일은 맛있는 김장이 기대됩니다.
우리 그 저기 정숙 형님 얼굴 좀 보여주세요.
예.
작년도 와서 수고하셨고 올해도 더 수고하셨고 우리 이쁜 명서,
예. 여럿이 다 같이 잘합시다.
명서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와, 우리 싹기 담당 장로님, 김은아 장로님 멋져버립니다. 어이, 주, 주인장, 주인장 언간이 허리 꼬부리고 여기 좀 쳐다봐봐.
내일은 맛있는 김치가 탄생합니다.
자, 올해는 김장 맛있게 더 하, 하니까 한 말씀.
올해는 더 맛있게 정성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 먹는 사람들 행복하세요.
아이고, 멋집니다.
사랑해요.
여기가 부사가.
저 뒤편에 미륵산이 보이고 이렇게 전기가 좋은, 어, 환경도 좋고 공기도 좋은 김정숙 집, 집 전경입니다.
야, 칼.
배추 오백 포기, 말이 오백 포기지. 이거는 완전 공장이에요, 공장. 자, 이따 내일 버무릴 때 또 뜯겠습니다.
네.